너무너무 더워. 437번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내가 지난 시간에 정말 열심히 설명했기 때문에 범위를 나눠서 푸는 방법으로는 나는 설명 안 할 거야. <laughs> 그림을 다 그려서 풀 겁니다. 일단은 x 플러스 1의 절대값 그리고 여기에서 5를 뺀대요. 그리고 이렇게 절대값 한 번 더 씌우고 얘가 2보다 작아야 된대. 그럼 얘를 1차적으로 풀어주면은 절대값 x 플러스 그리고 1 마이너스 5라는 게 마이너스 2보다 크고 플러스 2보다 작은 상황이야. 그러면 절대값 x 플러스 1이라는 건요, 7보다 작고 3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안에 있는 이 친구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오른쪽에서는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는 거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3이 이렇게 지나가고 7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그럼 3과 7 사이에 존재하는 부분은 여기랑 여기예요. 그래서 x값으로 표시를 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럼 우리 경계값을 구해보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아까 전에 지나가듯이 얘기했는데 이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플러스 1이라고 했죠. 그러면 얘가 지금 3이니까 여기도 얼마야? 3이야. 그럼 마이너스 1에서 3을 더해서 2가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리고 여기가 7이니까 여기도 7이야. 그럼 마이너스 1에서 7을 더하시면 여기는 6이 되겠네. 마이너스 1에서 3만큼 앞으로 가시면 여기 마이너스 4가 되고요. 마이너스 1에서 7만큼 또 앞으로 가면 마이너스 8이 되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요, x는 마이너스 8보다 크고 마이너스 4보다 작다. 혹은 x는 지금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이해됐어? 넘어가서 438번이에요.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고 있어봐. 이 친구의 해와 저 밑에 나와 있는 부등식의 해가 같대. 그럼 먼저 얘부터 풀어보자. 얘들아, 루트랑 제곱이 만나서 절대값을 달고 지금 나오는 거야. 제곱을 하는 순간 양수가 되기 때문에요. 이 절대값 나 x-1이라고 쓸게. 플러스 3 절대값 x 플러스 1 그리고 얘가 9보다 작다. 그러면 지금 경계는 마이너스 1이랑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의 왼쪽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기울기가 얘는 지금 뭐야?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지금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거지. 이 친구는 음수고 이 친구는 양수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기울기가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의 기울기, 얘는 플러스 1의 기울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지금 플러스 5의 기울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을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 대입, 그러면 얘가 4가 나오네. 여기는 지금 4예요. 1을 지금 대입을 하시면 얘 날라가고요. 2, 3, 6, 여기 6 나오네. 그치? 그러면 9는 어디 있냐면 6보다 큰 요쯤에 있는 거예요. 자, 이때 x값이랑 이때 x값을 내가 찾아볼 건데 여기서도 얘들아 직각삼각형에서 이만큼이 3이잖아. 그러면 요만큼은 뭐냐면 1대 5가 돼야 되는 거니까 지금 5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만큼의 x좌표는 뭐가 되냐면 1 더하기 5분의 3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5분의 8이네. 그쵸? 자, 그럼 이 왼쪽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요 직각삼각형에서 볼게요. 지금 9랑 4의 차이니까 요만큼이 5고요. 이만큼은 1이겠네. 그럼 얘는 지금 x좌표가 마이너스 1에서 1만큼 뒤로 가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최종적으로 이 친구를 풀었을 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5분의 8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5x 플러스 a, 6x 플러스 4, 그리고 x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이걸 먼저 풀어봅시다. 얘는 지금 x가 a-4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2에 해당되는 거죠. 그치? 얘를 이렇게 풀어보시면 이 친구는 5x가 지금 b-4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x는 5분의 b-4보다 작다. 그럼 b-4가 지금 8 이렇게 되네요. 괜찮을까요? 어렵지 않죠? 마지막 439번입니다. 자, 얘는 지금 2 절대값 x 플러스 1 그리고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1. 얘가 지금 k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야. k를 같도록 하는 거니까. 그럼 내가 이 친구 먼저 그래프 그려주시면 마이너스 1이랑 1 이렇게 돼 있고요. 마이너스 1의 왼쪽에서는 지금 둘 다 마이너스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3으로 나와요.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때는 x 플러스 1은 지금 음수. 아, 양수죠. 얘가 음수. 양수, 음수. 그럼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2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이런 모양이 지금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k가 요렇게 지나가게 되면은 이때는 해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쵸? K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없잖아.
근데 k가 딱 이렇게 되는 순간은 해가 있는 거지. 요 점 하나가 딱 있는 거죠. K가 이렇게 지나가는 건 완전 상관없고. 그럼 우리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인지를 확인하면 돼요. 마이너스 1 대입을 하시면 얘가 날라가고 얘가 2였네. 그럼 k가 이렇게 뜬뜬뜬 해가 없다가 이때 딱 하나 생기고 그 위에서부터는 계속 해가 있는 거야. 그러면 k는 2보다 크거나 같으셔야겠죠? 내 말 이해돼요? K가 2일 때 해가 있어. 2보다 클 때도 있어. 근데 2보다 작으면 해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필기.